저는 지금 경주에 있는 장항리 사지에 와 있습니다. 홍수로 인해서 사지가 많이 파괴되었지만 지금도 이 사지에는 국립경주박물관에 있는 장항리 석불좌상을 바쳤던 좌대와 건물지, 석탑 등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이곳이 장항리 사지입니다. 중심 법당이었고요. 이곳에 석불좌상이 세워져 있었습니다. 석불좌상을 조성해서 이 좌대 위에 보관하고 그 주변으로 이와 같이 법당을 건립을 했었는데요. 이 법당 좌우에는 탑이 배치되어 있었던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. 바로 이 탑인데요. 왼쪽에 있는 비교적 온전하게 남아있는 5층 석탑은 원래 자리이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파손된 석탑은 바로 이 금당 오른편, 그러니까 이 장항리 사지를 중심으로 하면 왼편에 세워져 있었는데 그만 대홍수로 사역이 유실되면서 석불좌상과 많은 사역 관련된 유물들이 바로 이 천으로 떨어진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천은 대종천입니다. 이 천이 쭉 흘러서 바로 동해 바닷가 문무대왕 앞으로 흘러나가는 대종천이죠. 신라시대 때 큰 종이 있었는데 그 종을 왜구가 배에 싣고 가다가 그만 배가 대종천에서 좌초됐다고 그래서 큰 종이 묻힌 천이다. 그래서 대종천으로 불리고 있습니다. 아직도 그 종도 찾지 못하고 있죠. 어쨌든 바로 이러한 신라 사람들의 역사를 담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장항리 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처럼 파손되고 폐허가 되어 있지만 신라시대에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높은 불심으로 뭔가 염원을 하고 수행을 했던 그런 대표적인 사찰이었을 겁니다. 그리고 이 줄기가 지금 토함산 줄기인데요. 바로 저 능선을 넘어가면 석굴암 불국사가 됩니다. 경주가 되는 거죠. 신라시대 때 그 경주 서라벌에서 많은 사람들이 동해 바닷가로 이 능선을 넘어서 고개를 넘어서 왔을 것이고, 길을 따라 가다가 이 장항리 사지에서 염불을 하거나 예불을 올린 다음에 바로 동해 바닷가로 나갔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바로 그러한 신라의 역사와 문화를 보여주는 장소가 바로 이 장항리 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신라 사람들의 숨결, 그리고 신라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제 앞에 펼쳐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우리가 이런 역사의 현장에서 그 역사와 문화를 느낄 때는 그 역사가 만들어진 그 시대 사람들의 심성으로 그 시대 사람들과 함께 생각하고 호흡할 때 바로 우리가 그 시대에 남겨놓은 역사와 문화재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곳에 오면 그곳이 신라면 신라, 고려면 고려 사람의 심성으로 그 역사의 현장을, 유물을, 문화유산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.